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장 안에서 과연 우리가 저가 매수세에 나설 수 있을 만한 섹터는 어디가 있을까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로봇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제가 이제 현금 50% 확보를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려왔고, 저 역시도 현금 50%를 쓸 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현금 50%를 좀 써야 될 만한 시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시장 급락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그렇게 반가운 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저 역시도 현금 50%를 쓰지 않고 50%를 투자한 그 물량만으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냥 하락장이 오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장을 저 역시도 꿈꿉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시장은 항상 시그널을 보여줬고, 그리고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이전부터 스태그플레이션이라든지 기준금리 인하가 뒤로 밀린다든지, 그리고 미국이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단계가 오기 전에는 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로 인한 충격이 결국 올 수밖에 없는 미래이기 때문에 빨리 오느냐 늦게 오느냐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장이 다시 반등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저는 오히려 마음속에 조금 찜찜한 마음이 드는 게, 한번 미국이 아직 경기 침체를 인정하면서 그로 인한 하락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도 찜찜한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미국이 경기 침체를 일정 정도 인정하고 시장이 한동안 하락하고 창조적 파괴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고 인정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 이제 불가피하다. 이 정도 충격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지금 모두 인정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제가 거듭 말씀드렸듯이 불경기를 다른 나라도 아닌 패권국인 미국, 다른 나라들은 모조리 이제 불경기 사이클로 넘어가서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미국만 그나마 잘 버티고 있는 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좋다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미국으로까지 결국 불경기 모멘텀 확산이 될 것인데, 그렇게 된 이후에 과연 미국이 이 불경기를 인정하는 단계는 언제일 것인가? 그 단계부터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매우 빠르게 공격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물론 이제 3월 달에 CPI와 PPI 미국이 이제 발표가 되겠는데, 그 물가 지표에 따라서 기준금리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연준에서 이제 파월의 발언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 사실 뉘앙스 자체는 굉장히 매파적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이 불경기를 인정하고 있는 단계에서 5월 달까지는 시장이 굉장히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상이 들어요. 제가 이제 계속 영상에서 강조드렸듯이 올해 중순 정도까지 시장이 어려울 것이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전히 이제 그 일이 벌어지고 있는 단계이고 시장 하락세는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현금 50%를 어느 시점에서 어느 섹터와 종목에 우리가 공략을 들어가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간밤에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뭐 지금 다우뿐만 아니라 나스닥 뭐 4% 넘게 이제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S&P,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역시도 미국 지수들이 모조리 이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실 근데 이 정도 하락을 과연 무너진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까라고 하면 제가 보기엔 뭐 무너진 정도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뭐 폭락을 부추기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의 하락은 작년 이제 12월 이때 이제 하락했던 딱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뭐 과하게 이제 하락했다라고 볼 만한 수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나스닥이나 S&P는 이 그 다우 산업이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때도 잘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처음 하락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 하락이 3월, 4월, 5월까지 가면서 굉장히 좀 어려운 국면으로 쭉 무너지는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보여져요. 뭐 니케이 같은 경우에도 같이 이제 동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좀 아이러니한 게 이 과정 안에서 한국은 물론 안 떨어지는 건 아닌데 뭐 나름 잘 선방해주고 있다라고 평가할 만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뭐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한 1% 정도 하락해 있는 모습인데 이 정도면 뭐 미국만큼 이 낙폭을 봤을 때 미국이 떨어지는 수준으로 낙폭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느낌은 안 받거든요. 물론 그 직전에 이제 2월 말에 또 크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최근에 이제 미국이 무너지고 있는 흐름들을 지켜봤을 때는 그 정도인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동안 한국 증시가 너무 많이 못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서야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단계라는 거. 근데 그 과정 안에서 또 한 번 이제 충격을 받으면서 못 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보다 좀 덜 떨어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여전히 계속해서 좀 억울한 입장에 있는 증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증시가 한번 꺾이게 되면 다 같이 꺾이긴 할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는 한국 증시가 미국 증시 상승률을 이길 정도로 강력한 모멘텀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이제 우량주나 코스피 쪽으로 돈이 먼저 갔다가 한 차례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쪽으로 돈이 몰려요. 그리고 그쪽이 강세를 보여주는 장세가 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량주라고 평가할 수 있을 만한 미국 증시가 꺾이기 시작하면 그 이후에는 주변국들로 돈이 퍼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기점을 통해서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한 차례 미국 증시가 조정이 나오면서부터 그 이후 흐름이 그렇게 됩니다. 물론 이제 미증시도 또 상승하게 될 겁니다. 장기적인 상승 흐름으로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2차 파동 때는 한국이라든지 미국을 제외한 국가들이 훨씬 더 재미를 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한국이 분명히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 가지고 이슈도 서서히 마무리돼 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정치적 불확실성도 슬슬 해결되는 국면을 기대해 본다라고 하면 한국이 이게 굉장히 좀 저평가받고 있었던, 어찌 보면 할인 요인이라고 볼 수 있었던 뭐 세금적인 문제, 정치적 리스크 문제, 뭐 상법 개정 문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 안에서 외인들 수급을 또 기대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당장 한국 증시가 좋다는 것은 아니고 당분간은 미국 증시가 조정이 나오면서 다 같이 어려워질 수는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미증시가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것이냐? 뭐 이유를 이제 알 수가 없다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트럼프가 제가 의도하고 있다, 이 창조적 파괴를 염두에 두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경기 침체를 불사하겠다라고 트럼프 이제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폭락을 한 거예요. 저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이전부터 계속 강조드려왔던 불경기를 인정하는 단계로 돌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강조했던 부분이죠. 불경기를 인정하는 단계로 증시가 무너질 거다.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다. 그 이후에는 대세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형적인 사이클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경기 침체를 불사하면서 관세 정책을 감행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트럼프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세팅을 하고 다시 한번 새 판을 짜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일정 정도의 충격은 불사하겠다는 거죠. 어쩔 수 없다는 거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충격은 맞을 수밖에 없는 단계라는 겁니다. 우리가 진화를 하고 뭐 더 성장을 하려면 성장통이 있듯이 성장통은 불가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우는 2.1%, 그리고 S&P는 2.7%, 뭐 나스닥은 2년 반 만에 하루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 역시도 이제 피해갈 순 없어. 한번 어차피 맞아야 될 매였어. 그 매 지금 맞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역시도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한국 GDP도 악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올해 1월이 아니라 올해 2월 내지 3월, 더 확실하게는 한 3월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미국의 각종 경기나 경제 지표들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 지표를 기반으로 불경기를 인정하는 단계로 들어간다. 그 이후에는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
지금 현재 각종 지표들이 이미 안 좋아지기 시작했고요. 3월 달부터. 그러면서 실제로 각종 증권사나 뭐 각종 리서치 쪽에서도 이걸 인정하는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골드만에서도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을 1.7%로 대폭 낮췄습니다. 기존 2.4%에서 0.7%포인트 하향 조정한 거고 미국 평균 관세율 10%포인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이제 각종 언론이나 미디어, 증권사 이런 데서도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단계로 들어갈 겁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인정을 했잖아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맞아야 될 매다라는 거를 인정해버렸습니다. 월가 대형은행도 지금 미국 경기 침체 확률 높이고 성장률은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단계부터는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언론이나 미디어, 시장 심리 자체가 완전히 착 가라앉으면서 하방으로 확 꺾여버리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우리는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었어요. 시장 상황이 그랬고 제가 계속해서 경고를 해드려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소비자 기대 인플레도 상승을 하고 향후 가계재정 비관 1년여 만에 최대입니다. 소비자 인플레가 뛰면 또 3월 달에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를 하기가 부담스러워지겠죠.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물가 문제로 인해서 또다시 문제가 터지고 경기 침체가 더 심각해질 수 있는 거예요. 뉴욕 연은 1년 기대 인플레가 3.1%로 상승했습니다. 물가는 올라가고 경기는 안 좋아지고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겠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라고 이미 몇 달 전부터 시장에는 계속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3년에서 5년은 제자리지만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백악관 경제위원장도 1분기 미국 GDP는 역성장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2분기에는 비상자신한다. 애틀란타 연은 미국 1분기 GDP 역성장 전망을 수긍하면서도 일시적일 것이다 얘기하는데 사실 글쎄요. 일단 현재 빨리 회복이 될 수 있다, 뭐 일시적일 것이다, 혹은 장기적일 것이다, 그냥 이 정도의 차이지 결국 죄다. 대부분의 언론이 침체를 예상하고 하락에 베팅하고 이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락에 베팅한다까지는 좀 과할 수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제 하방 쪽으로 의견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장 심리 자체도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흐름으로 가게 될 겁니다. 이제 미국과 중국, 트럼프 시진핑이 6월 정상회담을 개최할 걸로 논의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6월 달 전까지는 계속 불안한 모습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고 6월 달 이후에 과연 어떤 액션, 어떤 이제 흐름이 연출되는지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질 거라고 예상이 돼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좀 고려하면서 매매를 이어가야 되겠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빅 이벤트가 또 윤석열 탄핵 심판이 이제 13일 오전 10시 선고하는데 이런 빅 이벤트들도 증시에 이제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최대한 시장에 충격이 없이 스무스하게 잘 마무리되는지 여부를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거듭 말씀드려왔었던 외인 수급 여전히 계속해서 시장을 떠나가고 있고, 지수 자체도 뭐 최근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노란색 선이 외국인인데 작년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한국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미증시가 충격을 받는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습니다. 왜냐면 미증시가 충격을 받으면 거듭 말씀드리지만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도 결국 미국발 리스크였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죠? 결국에는 다른 나라들이 더 크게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미국 쪽으로 오히려 수급이 다시 돌아가죠. 지금 그나마 다행인 것은 트럼프가 계속해서 유가를 떨어뜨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추세대로라면 65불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도 높고, 이것이 이제 관세로 인한 물가 충격을 상쇄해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미국의 달러 인덱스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이제 약달러 기조로 가고 있는 과정인데, 제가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죠. 그게 바로 약달러 기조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치솟으면 그건 정말 큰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이 나오는가 싶었던 환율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1450원 위로 환율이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본다라고 했을 때는 환율 자체가 이제 크게 튀어오른다? 심지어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훨씬 더 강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걸 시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미증시가 좀 조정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역시도 같이 충격을 받을 수 있고, 환율 슈팅이 나오면서 사실상 외국인들이 떠나간 이후 환율 방어를 위한 외환보유고를 쓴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역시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결국 미국이 충격을 받으면 그 이후에 우리나라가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의견인 것이지, 미국이 충격을 받아서 조정을 받고 있는 그 과정 안에서는 우리나라도 필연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동이라든지 지금 금가격 같은 경우에도 뭐 솔직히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다 이런 평가도 있긴 하지만 여전히 높은 가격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유가가 이제 더 낮아지는 흐름으로 지금처럼 계속 쭉쭉 떨어지면서 물가를 낮춰주는 효과를 뭐 이번 달까지는 아니어도 다음 달 정도부터는 상징적으로 보여줘야 금리 인하가 매우 빠르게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정도 이 유가 하락 정도 추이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5월 정도 발표되는 물가 지표부터는 이 추세대로 계속 떨어진다라고 하면 물가가 다시 다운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꽤 높다고 봅니다. 그럼 물가 떨어지지, 불경기를 인정하는 시장 환경이 갖추어졌지, 시장 심리 자체가 착 가라앉으면서 침체로 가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지표가 침체를 가리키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심리마저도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건 좀 다른 얘기예요. 제가 실제로도 경기가 이제 좀 삐걱대고 있다라고 이미 지난달부터도 강조는 드렸지만 실제로 완전히 심리까지 무너지기 시작한 건 이번 달부터, 지난달 말 정도부터가 본격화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지수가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나스닥, S&P, 다우, 뭐 반도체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2월부터 지표들이 삐걱대기 시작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정확히 2월 중순부터 지금 증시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 봤을 때는 한 5월 정도부터 물가 지표까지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불경기 심리 그리고 지표 모든 게 무너지고 물가까지 다시 안정화가 됐을 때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 속도를 발빠르게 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플레이션 이 침체 사이클 안으로 들어가는 걸 굉장히 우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 안에서 미국이 연준이 기준금리마저 이제 낮추기 시작하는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하락장이 마무리되고 대세 상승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대략적으로 한 5월 내지 올해 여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본격적인 회복 국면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일정 정도 유추해 보면서 투자를 이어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장 안에서 과연 우리가 저가 매수세에 나설 수 있을 만한 섹터는 어디가 있을까요? 역시 시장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로봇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가는 떨어졌지만 오늘 같은 날에도 증시가 이렇게 흔들리는데도 오히려 플러스를 보여주고 있는 게 로봇이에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좋다고 그러더니 떨어진다 이러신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전 기회라고 봅니다. 이번 기회 잘 삼으셔야 되겠다 말씀드리고, 레인보우, 두산로보, 유일로보, 그 다음에 로보티즈, 두산로보와 레인보우는 이제 대장격으로 좀 천천히 움직이는데 유일로보랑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선제적으로 주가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 고영 역시도 슬슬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하이젠 R&M도 다시 추세를 돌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 뉴로메카라든지 특히나 이제 티로보틱스는 상한가를 이제 보여주면서 급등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뭐 이제 SPG라든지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슬슬 바닥을 딛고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이고요. 뭐 말씀드렸듯이 현대의 무벡스도 추이를 좀 지켜보고 타점을 잘 잡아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아직 하방 리스크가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주의를 하고 조심해야 되겠지만, 서서히 우리가 이제 눌림목 매수 찬스를 잡아볼 만한 대표적인 섹터로서 로봇이 부각이 되고 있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실제로 금리 인하를 다시 단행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는 쉬고 있던 제약바이오마저도 다시 튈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장을 잘 이용해 나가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려요. 결국 금리 인하는 진행될 수밖에 없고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실제로 시행되는 시간이 조금 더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원래 올해 기준금리 인하 뭐 한 번밖에 안 할 거다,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불과 지난달만 해도 들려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완전히 180도 달라진 양상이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해보면 결국 지표와 시장 흘러가는 부분을 나만의 이제 해석으로 지표를 보면서 해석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계속 잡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제약바이오와 로봇주들 눌림목 찬스를 매의 눈으로 잘 잡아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와 젤렌스키가 다시 회담을 단행할 것입니다. 그럼 평화 무드까지 이제 갖춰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됐을 때는 건설기계 같은 대표적인 재건 섹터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건설기계 관련주들도 지금 최근에야 잠시 쉬고 있지만 재차 젤렌스키와 트럼프 대통령 회담 이후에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지금 미리미리 눌림목에서 선점해 놓는 전략도 좋다라고 보여져요. SY스틸텍이라든지 전진건설로봇, 그리고 두산밥캣, 현대건설기계, 현대인프라코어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인 건설기계 종목들이기 때문에 꼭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좋은 결과 내셔가지고 이번 하락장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제대로 위기를 이용해서 기회로 바꾸는 투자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지속적으로 멘탈과 그리고 정보, 시황 분석 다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해나가야 될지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다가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봉사하는 마음가짐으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꼭 오셔서 도움받아 가세요. 그리고 채널 홈에 오시면 여기에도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꼭 오셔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구독자 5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막 오셨거나 영상을 시청을 막 하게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글씨를 너무 못 썼네요. <laughs> 눌러주시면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댓글 짧게나마 달아주시는 거 제가 무료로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짧게나마 시간 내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중순 정도부터 시장 충격을 대비해야 된다 계속 강조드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는 이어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시장이 왔습니다. 저와 함께 이 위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투자자 여러분들, 아니 대비하고 있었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저와 함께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정말 부자 될 수 있는 빅 찬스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고요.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를 잡는 오늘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